중박은 화려하진 않지만 가장 단단한 성공입니다. 일. 현실적인 목표. 높은 목표보다 지속 가능한 루틴이 먼저입니다. 이. 재정관리. 수입과 지출을 구분하고 불안정에 대비한 구조를 만듭니다. 삼. 자기 통제. 충동을 누르고 원칙 중심으로 선택합니다. 사. 작은 성취. 작은 성공이 중박의 토대가 됩니다. 오. 비교보다 기준. 남이 아닌 나만의 속도를 믿으세요. 육. 끊임없는 학습. 중박은 정체가 아니라 성장 중인 상태입니다. 중박은 매일의 습관이 만든 결과입니다. 오늘도 꾸준히 단단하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저의 신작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그 중에서 대박, 그리고 대박을 이루기 위한 대박의 기술, 영원히 빛나는 성공을 위한 이 대박의 기술 유령 성공 방법 중 지난 시간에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철저하고 지속적인 준비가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었었고, 두 번째로 올바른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셋째, 창의성과 혁신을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된다, 이런 거에 말씀드렸는데, 그와 아울러서 이번 시간에는 네 번째로 과감한 도전과 전략적 위험감수가 필요하다, 이거에 대해서 또 여러분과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열두 번 깡통을 차면서 누적 십일억 원이라는 현실에 마주하면서 그 충격은 단순한 손실을 넘어서 정말 저의 주식 투자 정말 이렇게 해야 되나 라는 그 투자 철학까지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제가 열두 번 깡통 차면서 이렇게 느낀 것이, 이 손절을 하기 시작하면 손절을 하기 시작하면 손절한 돈 이상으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면 아, 이게 과연 손절이 옳은 건가? 손절하면 할수록 늪에 빠져가지고, 어, 늪에 빠져서 그것이 누적되면, 어, 돈을 다른 데서 번다고 해, 한들 그 돈 이상 벌 수가 없는데 왜 이렇게 손절을 해야 되나? 아, 이래서 생각 또 생각을 하면서 사고를 했죠. 묵상도 하고 심상도 하고 여러 가지를 하면서, 아, 과연 손절이 필요한가? 주식에 관한 모든 책에 보면 손절이 아주 중요한 것을 아주 뭐 모두 다 써놨어요. 모두 다 써놨어요. 그리고 손절 못하는 사람들은 주식 투자할 자격도 없다. 투자해봐야 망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아, 그래서 이게 진짜 진실인가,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거꾸로 생각해야 되겠다. 그래서 기존의 투자 관점을 완전히 전환시켜 갖고 손절 없는 주식 투자를 해보자. 왜냐하면 저는 손절을 해서는 도저히 주식 투자로 돈을 벌 수 없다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러면 거꾸로 반대로라도 하자. 반대로라도 하자 해서 손절 없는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러면은 그 손절 없는 주식 투자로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래서 모든 거를 새롭게 재구성하고 새롭게 생각했어요. 매수 타이밍, 종목, 종목 선정의 기준부터 매수 타이밍, 포트폴리오 운영 방식까지 모든 전략을 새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물살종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어요. 물려도 살아나올 수 있는 종목, 한번 물린다고 영원히 물리고 영원히 살아나오지 않는 게 아니야. 그러면 어떤 종목을 사면은 물려도 살아날 수 있는지, 주식시장에 도는 얘기 중에 격언 중에 하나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아, 이게 진실입니다. 저도 여러 번 경험했어요. 정말로 진실이죠. 그러면 내가 사면 떨어지는데 이 떨어지는 것이 영원히 떨어지냐? 그렇지 않다. 그러면서 물살종, 물려도 살아날 수 있는 종목으로 종목을 사면 좀 기다리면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해서 물살종이라는 거를 개념을 창안했고, 또 기다리는 동안 수익이 발생해야 돼요. 한번 물려갖고 있는데 계속해서 수익이 발생하지 않고 시간만 흐른다면 결국은 포기하게 돼요. 포기하고 되고 주식에 대한 생각이 틀려지고 좌절하게 되고 그럽니다. 아, 그러나 기다리면서도 일 원이라도 뭐 벌면서 물린 종목은 물린 종목대로 놔두고 다른 종목에서 조금이라도 벌면서 그 돈이 쌓이고 쌓이면서 또 다른 종목이 일 개월, 육 개월, 일 년 이렇게 이상 물려 있더라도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기다리죠. 그래서 기다리면서도 돈을 조금씩 벌면서 그 시간을 벌면 아, 결국 그 조금씩 번 돈이 또 나한테 큰 돈이 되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전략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면서 물려도 살아나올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아주 엄청나게 많이 연구하고 노력했죠. 그래서 물살종, 기돈식 이런 개념을 창안함과 아울러서 사계좌 사분할, 아, 사계좌 사분할이라는 것도 어, 만들었어요. 사계좌, 아, 계좌를 네 개 나눠서 관리를 하고 또 네 번의 분할 매수로 처음부터 분할 매수 하겠다. 아, 이렇게 작정을 하고 사계좌 사분할 계좌관리법도 만들고 이 계좌 이 분할, 이 계좌 사분할 계좌관리법도 만들었습니다. 아, 다 이거 제가 처음으로 아, 만든 거죠. 이렇게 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짜서 정말로 물려도 살아날 수 있는 종목만 사, 사서 물리더라도 일 년 이상 물리더라도 딴 데에서 돈을 조금씩 벌면서 연간 만족할 만한 수익률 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아, 그런 시스템을 드디어 개발해서 케이 십삼이라는 모델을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정말로 과감하게 기존의 개념과는 전혀 떨어진, 백팔십 도 떨어진 반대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과감하게 도전도 했고 전략적 위험 감수도 했죠. 모두가 옳다 그러는데, 모두가 손절을 해야 된다는데 혼자 아니다. 손절 안 하고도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다. 그런 위험을 감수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독창적인 손절 없는 주식 투자, 그리고 기다리면서 돈을 버는 시스템 케이 십삼의 투자 기법이 완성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 풍부하고 건강한 인간관계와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돼요. 제가 그 이천이십삼 년 초에 제 강의를 주관하던 회사와 이 년 계약으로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일 년이 지나서 중도 해지 통지를 받았어요. 그 예상치 못했죠. 전혀. 전혀 예상치 못했는데 혼자, 혼자 남게 됐어요. 회사와 결별하게 돼서. 그래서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때 저를 도와준 사람들이 여러 명 생겼어요. 아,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회사를 차려서 하면 된다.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강의를 하면 된다. 이러이러한 방법으로 유튜브를 하면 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와줘서 어, 그분들 덕분에 강의 장소도 소개받고 수강생도 연결이 되고 기존의 수강생들을 모두 살리면서 새로운 방식으로 강의를 재개하면서 제 회사를 차리고 오히려 여러 가지 면에서 기존 강의 회사하고 하던 때보다 오히려 나아졌다. 이, 이런 결과가 오게 된 게 풍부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를 가졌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끈기를 갖고 도전하는 태도가 정말로 필요합니다. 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택했어요. 실패 없는 성공은 없다. 누구든지 다 실패를 했다. 에디슨도 전구를, 전기를 발견하기 위해서 만 번 이상 실패를 했다 생각을 하면서, 그리고 또 성공에 늦은 나이는 없다. 케이에프씨를 창설한 코넬 샌더스도 육십 대 후반에 세계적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을 완성하면서 사업을 시작해서 성공을 했죠. 저도 늦은 나이란 결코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질 때마다, 아, 제가 실패할 때마다 이기는 법을 배웠고, 실패가 반복할수록 다음 도전 성공의 확률을 점점 높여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음에는 성공할 수 있다. 아, 나는 이번 실패에서 많은 것을 배웠다. 다음에는 더 나아갈 수 있다. 아, 제가 열두 번 쪽박을 차면서도 어, 포기를 못했던 거는 제 실력이 쪽박 찰 때마다 점점 어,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제 스스로 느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끝까지 한번 해보자 하면서 저 자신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이뤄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 책 일 권에도 썼지만 제 묘비명에 이렇게 쓰려고 그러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꿈과 희망을 이루다 라고 제 묘비명에 쓰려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저는 반드시 쓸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아, 실패가 나를 꺾는 게 아니고 방향을 조절하는 나침반이다, 오히려 이렇게 생각하고 나침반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나가자. 아, 저는 매번 무릎을 꿇고 다, 어, 꿇을 때마다 다시 일어나서 어, 걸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성공한 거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성공이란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가장 강력한 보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두려움과 두려움보다는 도전을, 불안보다는 실행을 선택하면서 아, 스스로 저에게 기회를 주는 삶을 계속 살아나갈 것입니다. 아, 실패를 회피하지 않고 그것을 디딤돌 삼아 나아가는 자세가 정말로 진짜 성공을, 대박을 이룬다는 진리를, 진리를 저는 저의 삶을 통해서 증명을 해왔습니다. 아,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 한 분이라도 저에게 영감을 얻고 그 용기를 얻어서 실패를 딛고 반드시 대박, 초대박으로 가시는 분이 있다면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커다란 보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로 저와 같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한 분이라도 커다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초대박, 초대박 어떻게 초대박 꿈을 꾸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제 책 초대박 인생 나에게 물어봐 이 신간 서적이 드디어 유월 달부터 시중에서 책방에서 정식으로 판매되고 교보문고에 이어 예스이십사, 알라딘 등에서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지금 또다시 후기 리뷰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리뷰를 작성해서 저에게 보내주신 분에게 첫 번째로 저와 일대일 프라이빗 무료 컨설팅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달 동안 작성해서 보내신 분들을 추첨해서 열 명을 저와 개인적인 자문 시간, 컨설팅 시간을 제공해 드리고, 아울러서 두 번째로 오십 명을 추천해서 저희 책 이 권, 삼 권이죠. 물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팔릴종목 나에게 물어봐 이 책을 두 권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명을 추천해서 선물해 드릴 테니까 여기 성함이나 리뷰 준비하셔갖고 저희 알앤에이투자자문 카카오톡 채팅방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소정의 절차를 거쳐서 이런 두 가지 이벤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에 잘 이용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